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종목은 어, 무상증자 종목 여러분들께 좀 소개시켜드리고 우리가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자리를 한번 찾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상증자를 진행을 하는 바로 이 기업은 소룩스라는 기업입니다. 자, 소룩스라는 기업이고요. 이 엘이디 조명 업체입니다. 엘이디 조명. 자, 이 기업이 무상증자를 진행하는데 역대급 무상증자를 진행을 합니다. 여러분들. 자, 어떻게 진행하는지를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면요. 천사백 퍼센트 무상증자를 진행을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이게 무슨 뜻이냐? 자, 한 주 보유하신 분들께 무상으로, 무료죠. 자, 무료로 열네 주를 준다라는 뜻입니다. 즉, 백 주를 갖고 계신 분들께 천사백 주를 무료로 준다 라는 그런 뜻이기도 하죠. 자, 이렇게 됨으로써 지금 엄청난 주가 상승이 어, 나왔던 그런 금요일 장이었고요. 자, 그 전에 미리 한번 주가가 올라왔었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지금 유보율이란 게 있습니다. 어, 여기 이제 재무제표에 보면은 유보율이란 게 있는데, 유보율, 즉 현금을 갖고 있는 비중이에요. 자, 유보율이 오천 퍼센트가 넘게 갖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면은 이 현금을 어디다 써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증권거래소에서는 요거를 확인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상증자를 하든지 어디 사업에 투자를 하든지, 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번에 무상증자 결정을 진행을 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무상증자를 진행하면은 우리가 어떠한 수익을 볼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함께 알아보고, 자, 주가가 얼마나 많이 올라가는지 그것도 한번 경험시켜 드릴게요. 자, 이런 무상증자 종목 한번 잘 잡으면요, 오연상 그냥 바로 수익 나옵니다. 요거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오늘 자세한 내용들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무상증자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전자공시 사항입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우리 여러분들이 가장 잘 알아야 되는 게 요겁니다. 자, 무상증자 신주 배정 주식 수와 신주 배정 기준일, 그죠? 배정 주식 수와 배정 기준일, 그 다음에 이 신주 상장 예정일, 이렇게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무상증자 한 주당 신주 배정 주식 수가 몇 주로 되어 있어요? 열네 주. 어? 열네 주입니다. 한 주 보유한 사람한테 열네 주를 무상으로 주겠다라는 뜻인 거죠. 자, 신주 배정 기준일은 뭐냐? 자, 이 날짜까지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해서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무상증자를 주는 거고요. 이 날짜 전에 매도를 하면은 무상증자를 안 받겠다라는 뜻입니다. 즉, 어, 권리락이라는 뜻이죠. 어, 죄송합니다. 권리락이라는 뜻이에요, 여러분들. 자, 이 권리락이 걸리면은 과연 주가는 어떻게 변하는지, 무상증자가 시작될 때는 어떻게 변하는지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요거 하나 더 있다고 그랬죠. 신주 상장 예정일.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무상증자를 신청하신 분들은 이 무료로 천사백 퍼센트나 되는 그 주식이 일월 이십육일 날 들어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주 배정 기준일은 이십칠일이지만 항상 주식시장은 마이너스 이 영업일을 빼야 돼요. 그러면은 십이월 이십오일이겠죠. 크리스마스. 근데 이날 장이 열립니까? 안 열려요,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날은 빨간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십이월 이십오일이 월요일이고요. 이게 이십칠일 날 기준일이니까 이십이일 날이 금요일입니다. 이십이일 날이 이십이일 날이 금요일이고요. 그 다음에 이십사, 삼일이 토요일이고요. 이십사일이 일요일이고요. 이십오일이 크리스마스입니다. 그러면 이십칠일은 기준일이 이십칠일이니까 이십칠, 이십육, 그죠? 자, 하루 전, 그죠? 근데 이틀 전은 어디다? 바로 이십이일 금요일이다. 금요일 날까지 매수해서 들고 있는 사람들만 요 열네 주 무상증자를 받을 수 있는 권한이 있다라는 뜻이니까 헷갈리지 마시고 꼭 여러분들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엄청난 주식, 어, 신주 배정하는 이 천사백 퍼센트의 무상증자고요. 자, 과거에 무상증자 했던 종목들 한번 볼게요. 먼저 공구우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구우먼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자, 이 종목이 몇 대 몇을 했느냐? 일 대 오였습니다. 일 대 오의 무상증자. 자, 보시면은 상한가가, 자, 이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째 상한가 갔을 때 주가가 이렇게 내려왔죠. 그래서 이 증가폭이 어마어마합니다. 자, 구천 원짜리가 육만 원을 찍었어요. 몇 퍼센트? 육백오십에서 칠백 퍼센트. 보이시죠? 이게 무상증자입니다. 어? 권리락이라고 여기 써 있잖아요, 여러분들. 여기 봐, 여기. 권리락. 이 날짜가 바로 이십삼 일 날짜요. 이십이 일 날까지 매수하라고 했죠. 무상증자 받을 사람들은 이십삼 일 날은 권리락이 걸려요. 이게 무슨 뜻이냐? 권리. 자, 무상증자 받을 권리를 락, 떨어질 락, 없어진다. 이날은 매수해도 무상증자를 못 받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렇게 무상증자 진행하면은 권리락 전부터 주가가 폭등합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다른 종목 한번 볼까요? 모아데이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아데이터도 무상증자를 했던 종목인데요. 자, 보시면은 자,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엄청난 상승 이렇게 보여주고 다시 무상증자, 어, 이게 신주 상장일이에요. 신주 상장일. 신주 상장일까지 주가가 내려왔죠. 요 종목뿐만 아니라 이렇게 주가가 무상증자를 진행하면 엄청나게 올라오는 거예요. 자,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무슨 뭐 에베레스트 산도 아니고 여러분들 어마어마하죠. 자, 보시면은 자, 여기 권리락 써있죠. 권리락 써인 날부터 주가가 엄청난 폭등. 자, 이때가 오천 원이었어요. 오천 원짜리가 사만 삼천 원까지 갔습니다. 요것도 팔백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렇게 무상증자를 하면은 어마어마한 주가 폭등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이게 권리락 딱 되자마자 주가 바로 상한가, 상한가, 상한가. 몇 연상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칠 연상. 칠 연상 나왔다고요. 칠 연상. 어? 그래서 이런 무상증자 종목들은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자, 소룩스 한번 볼게요. 이제 시작이다. 아직 권리락 걸리려면은 한 이 주 정도 남았죠. 그 사이에 여기서 변동폭을 보이다가 권리락 나오잖아요. 권리락 딱 나오면은 주가 삼 연상, 오 연상, 칠 연상, 구 연상, 십 연상 이렇게 떴다가 신주 상장이 되면 어떻게 된다? 주가 빠진다. 그래서 우리는 요때 매수해서 고점에 팔고 나올 거예요. 제가 무상증자의 달인입니다. 어? 무상증자로 엄청난 수익, 어? 요거 경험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하라는 대로만 하면 돼요. 이 소룩스 몇 대 몇? 지금 여러분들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 자, 이 종목 여러분들 요때 칠 연상 갔잖아요. 칠 연상. 그죠? 칠 연상. 칠 연상이었는데 이때 몇 대 몇? 일 대 구. 일 대 구였습니다. 그런데 소룩스 몇 대 몇? 일 대 십사. 어? 일 대 십사, 일 대 십사. 이거는 이런 역대급 무상증자를 하는 기업은 없다라는 거예요. 천사백 퍼센트. 이렇게 엄청난, 어, 무상증자 이슈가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그래서 자, 우리 여러분 집중해 주세요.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요렇게 하시면 돼요. 자, 무상증자로 수익 보실 분들은 제가 요 내용에다가 지금까지 무상증자로 주가 변동폭이 나왔던 그 시기만 모아서 모든 종목들 전부 다 이 자료에 담아놨고요. 자, 무상증자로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기회는 어디서 매수하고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 정확히 담아놨습니다. 여러분들 이 무상증자로 이번에 어? 십 연상, 십 연 상한가 요거 예상합니다. 어? 이렇게 크게 무상증자를 한 기업이 없었어요. 아셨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권리락 전일 때도 주가가 올라가고 권리락 시작되면은 주가 폭등 하는 그 시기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자, 무상증자 수익 보실 분들은 바로 이렇게 신청하시면 돼요. 위에 제 전화번호 하나 있습니다.
공일공 이팔이삼 팔팔사구 여기 전화번호로 자, 문자로 뭐라고 보내라고요? 무상, 무상증자할 때 무상이라고 적어서 저에게 문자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에 전화번호로 자, 문자로 무상, 자, 무상이라고 적어서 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자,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이런 종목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이번 천사백 퍼센트의 무상증자, 어? 여러분들 이런 기회는 정말 없어요. 저는 증권 이 주식 거래를 이십 년 동안 했는데 천사백 퍼센트 이런 기회가 흔치 않다는 거죠. 거의 없다는 거죠, 여러분들. 아셨죠? 지금 바로 꼭 무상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참여가 가능하니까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 선착순으로 바로바로 제가 확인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월요일부터 바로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할 거니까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무상증자 외에도 제가 요 종목 어, 선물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은 어, 브이아이피 회원 전용이라고 써있죠. 유료라고도 써있고. 자, 이 종목이 뭐냐면 자, 백만 원 상당하는 그런 매매 전략 자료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써있죠. 다섯 종목 써있죠. 자, 한 종목이 아니라 다섯 종목. 최근에 뜨고 있는 엄청난 상승 종목들 굉장히 많아요. 그쵸? 그런 종목들만 모아 모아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는 그런 매매 전략 자료입니다. 유료 회원 전용 자료라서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비싼 자료인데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런 기회 흔합니까? 흔치 않아요. 우리 여러분들 연말 따뜻하게 보내라고 제가 이렇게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고요. 자, 요거 자료는 우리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많아요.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어, 손절가와 최고가 이런 것들이 다 적혀 있는 그런 자료예요. 그래서 다른 것들과는 차별화되어 있는 그런 유료 회원 자료입니다. 아시겠죠? 꼭 받아가시고, 자, 받는 방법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문자로 무상증자할 때 무상이라고 보내시면 된다고. 그렇죠? 자, 요거 이렇게 신청해서 우리 여러분들 대박 터지는 기회 무조건 잡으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여러분들 땅을 치고 후회할 겁니다. 자, 단돈 만 원, 단돈 오만 원, 십만 원도 괜찮습니다. 무상증자 이걸로 열 배. 어? 여러분들 이번에 십 연상 나오는 거 한번 지켜보시면 여러분들 무조건 이런 종목은 놓치지 않을 거예요. 아시겠죠? 자, 무료로 제가 이렇게 매, 매매, 매매 전략 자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는 우리 여러분들 무료로 받으시는 대신에 뭐 해줘야 된다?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많이들 보내주시고 위에 전화번호로 저기 응원 메시지 좀 많이 좀 보내주세요. 응원 메시지 좀 많이 보내주시고요. 자, 지금 바로 무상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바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앞으로도 수익들 많이 나시는 매매하시고 우리 여러분들 언제나 좋은 날들, 겨울철이니까 감기들 조심하시고 우리는 수익만 보면 돼요. 수익만 바라보실 분들은 지금 바로 위에 전화번호로 무상이라고 문자 보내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많이들 신청하시고 행복한 날들 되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여러분들과 매매했던 그런 종목들 리뷰를 한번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고요. 지금 수익률이 얼마나 많이 나고 있는지 그런 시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아직까지 참여 못하신 분들께, 우리 어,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께 이 무료 종목들까지 나눠드리는 이 시간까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어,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해서 수익을 가장 많이 봤던 종목이 바로 이 종목입니다. 자, 메가엠디라는 종목, 그리고 임진솔루션이라는 그런 종목으로 우리가 굉장히 큰 수익을 봤는데요. 무려 팔십 퍼센트라는 어, 수익률을 이렇게 달성을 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매매할 때는 항상 일 차 수익률과 이 차 수익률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일 차 수익률, 무조건 우리는 수익이 목표입니다. 돈을 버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여러분들께서 백만 원을 투자를 하셨다. 그러면은 일단 오십만 원 정도는 익절, 자, 이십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 정도로 일단 수익을 보고요. 나머지 오십만 원으로 이 차 수익률을 위해서 달리고 있는 그런 식으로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 이번에 우리 여러분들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이 우리 여러분들이 다들 알고 계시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자, 이런 종목들 지금 매수가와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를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물론 손절가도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손절가와 목표가들을 다양하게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림으로써 여러분들이 최대한 손실 안 보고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어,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가 어, 이렇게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아직까지 참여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어, 남아있는 이러한 추천 종목들 우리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어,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이런 어, 매수가와 일 차 목표가, 그 다음에 이 차 목표가까지 여러분들께 안겨드리면서 우리의 목표 수익률, 일 차 목표 수익률은 최대 삼십 퍼센트고요. 이 차 목표 수익률은 최대 백 퍼센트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 그동안 많이 시청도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셨기 때문에 이번 연말 또 잘 보내시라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무료 종목들 이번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절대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자, 수익률 지금 시장에서 이렇게 이십 퍼센트 이상 어, 수익 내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께 이렇게 수익률 안겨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뭐 작은 돈이라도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아끼시는 그런 목돈들 절대 잃어서는 안 되겠죠. 이러한 소중한 돈을 여러분들 불려나갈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렇게 종목들 추천드리고 있고요. 이번 기회에 좀 놓치지 않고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좀 받아가서 여러분들 감으로 매매하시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과 세력들이 들어와 있는 종목들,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이 가장 생각하고 있는 매출과 영업이익이 잘 나오는 그런 기업들을 대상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종목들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아직 발표하지 않은 이제 매수가 또 이번에 들어갑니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많이들 신청하시고요. 자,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팔이삼 팔팔사구로 자, 문자 신청하시면 됩니다. 뭐라고 문자 신청하냐? 종목이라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이 나머지 종목들 이번에 여러분들께 또 추가 공개해드립니다. 자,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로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이삼 팔팔사구 여기 전화번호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 좋은 종목들 받아서 우리 여러분들 수익들 많이 날 수 있는 매매 하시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리니까요. 여러분들 주위에 주식하시는 분들까지 같이 문자 신청해서 수익들 많이 버시는 날, 행복하시는 날이 많이 되기를 기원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장에서 단타로 우리 여러분들 수익 보실 분들도 계실 테고요. 그다음에 이 중장기 종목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와 중장기 종목으로 수익 한번 보실 분들 굉장히 요즘은 변동성이 심해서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보조 지표 세팅 방법, 즉 핸드폰과 피씨로 모두 다 설정이 가능한 이 보조지표 세팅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보조지표 말고도 더 많은 보조지표를 제가 어떻게 설정을 해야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을 고를 수 있는지, 지금 현재가 고점인지 저점인지 알아낼 수 있는 이러한 내용까지 확인할 수 있는 이 보조지표 세팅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뭐 나눠드릴 거고요. 자, 첫 번째 내용은 엠에이씨디 지표를 어떻게 설정하는지를 나타낸 겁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보시면은 매도 시기와 매수 시기가 정확히 차트 이 기준선을 돌파하고 떨어지는지 상승하는지 요거에 따라서 매수 시기와 매도 시기가 결정된다는 얘기입니다. 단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 보조 지표 하나로 백 퍼센트의 상승과 하락 시기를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약 팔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확률이 나오는데, 자, 이 나머지 이십 퍼센트의 리스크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이 리스크를 보완해 주기 위해서 다른 지표, 여러 가지 지표를 또 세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 다른 이번에 지표, 스토카스틱 지표를 여러분들께 이렇게 안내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지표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상승 시기와 하락 시기 그대로 내려가 보면 이 기준선을 돌파하는 순간, 자, 이게 상승 시기고요. 이때 매수를 해야 되겠죠. 반드시 어때? 매수를 해야 된다. 그리고 이때는 여러분들, 자, 이 시기 따라 올라가 보세요. 여기에요.
장대 음봉 나오는 시기, 요 빠지잖아요, 여러분들. 기준선 하향 돌파죠. 이때는 어떻게 된다? 반드시 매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 지표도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팔십 퍼센트 정도 확률이 있지만 이십 퍼센트 정도의 리스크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리스크를 없애기 위해서는 다른 보조 지표를 또 세팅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굉장히 많이 세팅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 윌리엄스 지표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중장기적인 어, 성향이 좀 끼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미리 바닥에서 횡보할 때 미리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 기준선 돌파해서 위로 올라가고 있죠. 자, 이런 부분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미리 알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주가가 다시 또 바닥에 내려왔던 시기 이후에 상승하는 시기, 기준선 돌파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바닥에서 지금 이 기준선을 또 하향 돌파하는 이러한 시기 때는 반드시 매도. 이렇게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우리 여러분들께 일일이 하나하나 다 정확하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자, envelope 중심선 같은 경우도 굉장히 유명하죠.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지표입니다. 자, 요거는 지표 세팅 값이 필요합니다. 요 선 하나하나 모두 다 이 세팅이 필요해요. 자, 어떤 세팅이 필요하느냐? 자, 지수에는 숫자가 들어갑니다. 기준 숫자가 들어가요. 이 숫자를 얼마로 설정해 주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숫자 세팅은 제가 우리 여러분께 이 자료로 꼼꼼하게 넣어놨으니까 그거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 이 envelope 중심선을 이 기준으로 해서 상승 시기는 이 중심선을 돌파했을 때, 지금 계속 하락선에 있다가 이 기준선을 돌파했을 때 이때 매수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기준선, 이 저항선과 지지선을 지금 하락으로 떨어뜨릴 때 이때 어떻게 매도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자, 이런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차트에다 설정을 해놓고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는 게 승률, 즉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개인분들이라면 반드시 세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거를 제가 하나하나 다 정리를 해놨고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 보조 지표 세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일일이 정확히 나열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보조 지표 세팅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께서 정말 쉽게 세팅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요. 자, 우리 여러분들 지금 우리 개인분들께서 매매하시려면은 반드시 이 보조 지표를 제발 세팅하자. 요거 힘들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 한두 시간 투자해서 여러분들 어? 요런 걸 찾을 수 있다고. 수익 종목 찾는 방법 얼마나 중요합니까? 지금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요거 찾는 방법 너무나 중요하죠. 그리고 단타로 수익 보실 분들도 반드시 보조 지표 세팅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께 이런 보조 지표 세팅 자료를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는 얘기요.
자, 무료로 제가 배포해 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께서 뭐 해주실 게 뭐가 있죠? 구독과 좋아요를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이 자료 받으실 분들은 어떻게 세팅해야 되는지 배우실 분들은 제가 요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으로 어떻게 보내라? 자, 문자로 보조. 자, 문자로 보내는 거 여러분들 문자로 보조라고 꼭 문자 전송해서 제가 확인이 돼야 여러분들께 보내드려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고 계시지만 우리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모두 다 요거 보내드립니다. 자, 내가 여러분들 개인으로서 수익을 너무나 많이 보고 있다. 난 너무나 혼자 잘한다. 이런 분들은 물론 뭐 필요가 없겠죠. 하지만 나는 최소한 수익을 많이 보고 싶다. 나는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 하락하는 종목들 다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우리 개인분들이라면 꼭 신청하세요. 이거 돈 받고 보내드리는 것도 아니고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이렇게 나눠드리고 있는 거고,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아셨죠? 자, 지금 바로 문자로 어떻게 보조라고 두 글자 딱 보내주시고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 수익들 대박 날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시기를 여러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